언제나 즐겁게 랄랄라 힘차게 나르는 우주소년 아톰, 우주소년 아톰.
아톰은 천구백오십이 년에 이제 일본의 만화 잡지인데 소년에 연재된 만화로서 만화에서 아톰이 태어난 날이 이천삼 년 사월 칠일이라는 또 생일이 됐었고, 데즈카 오사무의 작품입니다. 데즈카 오사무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작가이기도 합니다. 정말 그 평화하고 인간 사회를 풍요롭게 하고 행복하게 한다는 그런 메시지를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그게 바로 그 데즈카 오사무의 철학이 기반이 돼서 탄생한 게 아톰입니다. 일본의 로봇 산업은 대단히 특이한 하나의 자기 궤적과 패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아톰이라는 하나의 강렬한 지향점을 일본의 로봇 개발자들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왜 로봇 개발을 시작하게 됐었나요? 공통적으로 그들이 했던 이야기가 아톰 같은 로봇을 만들고 싶습니다 라고 혼다의 개발자도 소니의 개발자도 모두 똑같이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데즈카 오사무를 평화에 대한 가장 메시지를 가진 만화가 정도로 알고 있었습니다만, 아, 그 정도가 아니구나. 즉 일본의 로봇 산업을 만들어내고 일본의 로봇 산업에 씨앗을 뿌리고 일본의 개발자들에게 로봇이라는 새로운 세계를 펼쳐주고 그들을 로봇이라는 세계로 인도해준 사람이 바로 데즈카 오사무구나. 그런 점에 있어서 데즈카 오사무는 철학자이자 사상가였던 셈이죠. 근데 덕분에 이제 로봇 분야에서는 일본이 세계 최고입니다. 일본은 전 세계 로봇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생산하는 로봇의 제조 국가입니다. 그래서 특히 산업용 로봇에 일본은 또 또한 강합니다. 그래서 근데 일본의 어떤 로봇 산업이라는 게 그렇게 뭐 순탄하게 갔던 것만 아닙니다.